저 천봉 박사예요. 날씨가 오늘 무척 춥네요. 요번 주 또 춥게 생겼습니다. 추운 날 있으면 또 따뜻한 날이 오는 거겠죠. 그래서 살아가게 되는 거겠죠. 오늘은 우리 사박 잔발에 대해서 제 아는 데까지 천봉 박사 생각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박 잔발 말씀드리기 전에 잠깐 이야기 좀 하겠습니다. 너가 있으면 나도 있고, 너가 깡패면 나도 깡패고, 너가 야구방맹이 들면 나도 야구방맹이 들고, 너가 사람이 주위에 많으면 나도 많다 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 너가 프라이버시가 강하면 나도 프라이버시가 강하다. 사람은 누구든지 이렇게 지금 살아갑니다. 쌍팔년도에는 이런 게 없었어요. 그래서 싸우면 안 된다. 매너가 좋아야 된다. 그리고 천봉 박사라는 사람을 건들면 쓰러진다. 나를 툭 치면 쓰러지면 개값을 문다. 저를 툭 치면 개값을 문다. 왜? 몸이 안 좋은 사람이라 툭 치면 개값을 문다. 건들지 말아라. 욱하는 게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집안에 제가 큰형입니다. 또 집안에 큰 언니 되시는 분은 아무한테나 언니라고 안 합니다. 형이 없는 사람은 형 소리를 절대 안 합니다. 아무한테나. 자, 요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 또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 뒤에서 천봉이 그 새끼가 어때? 천봉이 새끼 젖 같아. 천봉이 그게 뭔데? 천봉. 그러고 천봉이 이야기하고 없는데 뒤에서 욕하고 그런 행동 하지 마라.
제일 나쁜 것이 그것이다. 없는데 뒤에서 그 한 사람이도 윗사람을 욕하는 것은 못 쓰는 짓이다. 바퀴벌레가 드글드글한 우리 춤세계, 바퀴벌레가 드글드글한 우리 춤세계에 지금 우리가 다니고 있다. 나는 후회를 하는 사람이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 서울에서는 강남 하면은 언젠가는 부촌이 됐어요. 지금 진짜 있는 사람이 거기 산다. 강남 살면은 어깨를 쭉 펴고 의시되는 좀 쪽에 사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 강남 줄기가 송파, 천호동, 거여동 이런 데가 다 길동 이런 데가 강남 줄기입니다. 팔 호선이 댕기는 데예요. 여기에 댄스 대들보, 대한민국 댄스 대들보 잠실 모자 원장님, 오상근 원장님이 송파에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과거에는 육십한 살이 되면 죽었어요. 환갑잔치를 못했어요. 환갑잔치를 하는 것은 더 오래 살아라 라고 해서 환갑잔, 환갑잔치를 했는데 환갑잔치 하기 전에 죽었어요. 근데 참 오상근 댄스 대들보 이 원장님은 복도 많으세요. 그 집에는 항상 사오십 명씩이 학생들이 있습니다. 동네가 괜찮아서 그런지 처신을 잘해서 그러신지는 모르지만 십이월 이십구일 날 환갑잔치를 합니다. 환갑잔치. 오상근 잠실모자 원장님 환갑잔치를 학생들이 환갑잔치를 해준다 합니다. 여러분, 오상근 원장님 환갑잔치가 벌써 육십하나네요. 젊은데. 송파 잠실모자 원장님네 이십구일 날 대한민국 댄스 대들보 잠실모자 원장님네 환갑잔치를 이십구일 날 학생들이 환갑잔치를 해준다 합니다. 참 복도 많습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 사박잔발을 잠깐 말씀을, 사박이라는 건 우리가 양쪽 발로 하는 양발입니다. 양발. 양발 댄스를 하는 거기 때문에 잘하면 또 양발춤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양발 나오면 여러분 허리 조심하셔야 돼요. 제가 뭐 하십니까? 라고 의사한테 물어봤더니 의사가 얘기했더니 춤췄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췄습니까? 물어보시더라고요. 이렇게 췄습니다. 처음에는 양발을 이렇게 췄고 이렇게 췄습니다. 그랬더니 이 뒤로 제키는 춤을 하면 허리가 협착증이 생기고 버린다, 허리가 못 쓴다고 합니다. 이 뒤로 제키는 발, 그 다음에 째는 발, 이렇게 째는 발, 이렇게 킥하는 발, 째는 발, 이렇게 하면 허리가 놀래서 협착증이 생깁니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양발은 안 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제 생각이. 그래서 이제 조금 있으면 잔발이 내게 잘났다, 늦게 잘났다, 요상한 잔발이 다 나올 겁니다. 요상한 잔발이 다 나와요. 잔발은 우리 쿵짝 잔발, 쿵짝이고 짝 잔발이 없어. 똑같아요. 음악은 뽕짝뽕짝이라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벨루무 댄스가 또 다 나옵니다. 그래서 기껏 예쁘게 해봤자 옛날 양발이죠. 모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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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그런 양발 댄스가 하는 거예요. 그거를 잔발이라고 이제 할 것입니다. 제가 볼 적에는. 왜 리듬이 없죠. 리듬 없는 사람은 리듬 없어요. 춤을 못 추는 사람은 시연을 못 해요. 자신이 없어서. 춤이 그거 한 가지거든요. 춤이 그거 한 가지라 맨날 그것만 보여줍니까? 그 춤 한 가지인데 무슨 시연을 해요. 그건 능력이 안 되니까 시연을 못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사박 잔발이 이렇게 사박 잔발 저렇다 내 거다 이 거다 막 나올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요까지 이제 얘기 드리고요. 저는 영등포를 가면 안 되는 이유가 있어요. <clears throat> 영등포 쪽에 가면은 제가 망하는 일이 있어요. 영등포 쪽으로 가면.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그쪽으로 안 가야 돼요. 들렸다 가는 데가 있어서 제가 인생이 자꾸 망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영등포 쪽을 조금 삼가해야 되겠다. 될 수 있으면 좀 삼가해야 되겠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동안에 춤추면서 고향 선배 친구들, 이 고향 선배 친구들을 다 등하시했어요. 등하시. 이거를 좀 찾아뵈야 되지 않는가 생각을 합니다.
저는 춤이, 춤을 그렇게 전적으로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춤을. 저는 재밌게 스포츠 레이스를 하는 게 있어요. 좋아하는 거를. 그래서 춤은 둘째다. 그리고 지금은 파트너 댄스를 하시기 때문에 어떤 댄스를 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파트너 댄스 하시는 분들은. 사박 잔발을 하던 완박을 하던 육박을 하던 무슨 상관이 있어요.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분명한 것은 양발이 나오면 안 된다. 허리가 안 좋다. 퀵, 퀵 하면 다 버립니다. 허리가. 여러분. 그런 발은, 째는 발은 안 해야 돼요. 거기에 맞는 사이클이라는 댄스가 있답니다. 거기에 맞는 동선을 가지고 해야 돼요. 동선을 가지고. 여러분. 지금 만약에 따닥발을 하면 이제는 예쁘게 할 것 같습니다. 이제 동선이 있어요. 동선을 예쁘게 따닥발로 할 것 같아요. 멋있게. 정말 멋지게. 지금 따닥발을 하면. 동선을 멋지게 그려가면서 과거에는 하질 않았습니다. 따닥발을. 지금은 그렇게 할 것입니다. 하게 되면 저는 문옥구 따닥발을 최초에 쳤고 채공발을 이강이 죽었을 때 수원에 있는 누구 어떤 원장님이랑 처음 채공발을 이 땅에 내놓은 사람이에요. 예. 그래서 부끄러워서 부끄러워서 땅을 보고 쳤어요. 땅을 보고. 춤추는 게 왜 이렇게 부끄러운지, 사람들 앞에서 추는지 부끄러워서, 나이가 이제 있어서 그러던 천봉 박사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그렇게 하시고 이제 양발이 나, 양발 잔발이 나왔으니 시끄러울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에, 이십구일 날 환갑잔치 유일하게 학원에서 해주시는 분은 대한민국에 한 사람이 있어요. 대한민국에 유일하게 환갑잔치를 받는 사람은 잠실모자 오상근 원장님이다. 진짜 이분은 복이 터졌다 라는 것을 끝으로 말씀을 드리고, 네가 칼잡이야? 나도 칼잡이야. 네가 야구방망이 들어? 나도 야구방망이 들어. 네가 사람이 많어? 나도 많아. 라는 것을 알면 되고, 천봉이를 뒤에서 천봉이 뭐 어쩌고저쩌고 천봉이 뒤에서 욕하지 마라. 난 니들한테 좋은 것만 해줬다. 리듬 댄스 간을 만들어준 사람이다. 나는. 나는 그런 사람이고 그런 사람을 나는 많이 도와준 사람이다.
밥 한번 따뜻하게 차려준 인간이 아니다. 쓰레기 새끼들이다. 어, 쓰레기. 그 쓰레기들은 안 돼. 왜 안 되냐? 저는요, 교회 집사예요. 그래도 교회 집사. 제가 새벽에 새벽 기도를 해요. 무릎을 꿇고 기도를 한단 말이에요. 하나님 아버지. 근데 뭐 그 사람 잘못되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기도빨이 세요. 네, 기도빨이 세다고. 여러분, 요까지만 하겠습니다.